말년까지 쓸 수 있는 돈 다 벌을 수도 있어요. 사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기운도 보이고요.
네.
그동안 나갔던 돈이 있으면은 돌아오는 형국으로 보이고, 투자를 한 게 있으면 그게 배가 돼갖고 돌아온다 이러셔. 안녕하세요. 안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가는 별상애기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날씨가 정말 더워졌습니다.
맞아요. 아우, 올여름 너무 빨리 오는 거 아니야? 여름이, 봄이 없이 여름이 왔어.
맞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덕담 한마디 해주시죠.
아, 올 여름은 다른 때보다 엄청 더 더울 것 같고요. 장마도 일찍 온다고, 일찍 왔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 비 피해, 뭐 장마 피해 없이, 또 뭐 과일 이런 거 수확하시고 농사 지시는 분들도 피해 없이 태풍이 그렇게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양띠 운세입니다.
음. 아, 양띠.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신점과 영점으로 또 손님들 점사를 봐주시잖아요.
음. 네. 네네.
우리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양띠분들은 좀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많이 힘들었었을까요?
음. 음. 이분들은 그래도 재밌게 사신 분들 많아요.
재밌게?
네. 즐기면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음.
이분들은 누구한테 구속받고 살지를 못하시는 분들이야. 그래서 조금 자유로운 영혼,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셔야 돼.
아.
그래서 별로 이분들 생각하니까 그냥 재밌게 사셨다. 어.
음.
내 고집, 고집이 있으신 분들 많아. 양이 순할 것 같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고집 세신 분들 많아요.
어, 근데 좀 이렇게 좀 자유로운 영혼이면은 남들 밑에서 일하거나 조금 스트레스 받는 환경에서는 정말 힘들었을 수도 있는 거네요.
음. 근데 이분들은 남의 밑에서 일하는 분들보다 내가 남을 거느리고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오히려 오너가 더 외로워요.
음. 아, 그래요?
밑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우리가 대통령도 없으면 욕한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그렇게 풀을 수 있지만 끼리끼리 모여서 풀을 수 있잖아.
네, 네.
근데 오너들은 안 그렇거든. 근데 이분들은 누굴 가르치는 일, 아니면 내가 뭐 진짜 군인으로서도 직업군인, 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정말 대장, 뭐 그러, 그러신 분들 많고, 남을 가르치고 누굴 거느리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라 재밌게 살았다 그랬잖아요.
음. 네.
누구한테 구속 안 받고. 그런 것처럼 조금 한편으로는 외로운, 외로운 사주.
음. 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하반기 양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 그럼 이분들이 좀, 또 올해 삼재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렇지만 하반기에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이분들은 완전히 악삼재라고 볼 수는 없어요.
어, 그래요?
네.
음.
삼재도 악삼재가 있고 복삼재가 있어요.
네.
요번 삼재를 잘 활용을 하면 이분들은 진짜 어떻게 보면 말년까지 쓸 수 있는 돈 다 벌을 수도 있어요.
어, 진짜요?
네. 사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기운도 보이고요.
네.
그동안 나갔던 돈이 있으면은 돌아오는 형국으로 보이고 투자를 한 게 있으면 그게 배가 돼갖고 돌아온다 이러셔.
어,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것들이 조금 금전에 관련된 것들인데, 그럼 좀 이분들은 하반기에 금전운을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건가요?
그렇죠. 네. 금전은 우리가 삼재 때 정말 벌은 돈 평생 먹고 쓰고 남을 돈 벌을 수도 있다고 해요.
네.
삼재 때 삼재라도 이분들은 일찌감치 뭐 우리가 작년에 아니면 올 초에 삼재 풀고 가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그게 좋은 기운으로 내 액운을 물리쳤기 때문에 좋은 기운만 들어오겠죠, 나한테.
네.
네.
아, 어,
그래서 요번에 삼재를 잘 활용을 하면 이분들은 완전히 진짜 재수삼재, 복삼재예요.
어, 정말 그거는 그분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 삼재를 이용을 잘한 거네요.
음. 그렇죠.
그래서 같은 뭐 양띠라 해도 아, 왜 쟤는 잘 되고 난 안 돼. 이런 같은 경우도 그분들 어떻게 보면 좀 풀고 가면서 삼재를 이용하는.
그렇죠. 음. 미리 맞고 간 사람들은 오히려 정면으로 부딪히는 사람들보다는 피해가 없지. 어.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아홉 수에 삼재가 걸리거나 이런 사람들은 복삼재 피해갈 수가 없어요. 어. 아, 우리가 아홉 수에는 결혼도 하지 말라 하잖아.
예, 예.
그런 것처럼 아홉 수도 삼재만큼 또 안 좋으신 분들도 있거든요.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그래도 이분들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럴까, 올해는 내 삼재를 잘 활용을 해라 이러셔. 음.
음, 어, 그래도 다행인 건 어떻게 보면 좀 들어오는 삼재가 악삼재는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래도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 게, 어, 그러면 이렇게 좀 삼재는 어떻게 푸는 거냐?
음.
뭐 맞고 가는 거냐?
삼재는 이 삼 년 동안 머물다 가는 거예요, 삼재가. 뭐 들어올 때 나쁠 수도 있고 나갈 때 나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놀 삼재 또 안 좋을 수도 있고 삼 년 동안은 무조건 다 조심을 해야 되는데 삼재는 알았을 때 풀어도 돼요.
어, 그래도 지금 풀어도 괜찮은 건가요?
네, 내가 알았을 때 지금이라도 풀어도 돼.
오,
네, 그러니까는 자기가 입었던 옷 태워주고 소멸시켜주면서 내 액운을 소멸시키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 꼭, 아, 저 연초에 놓치고 못했는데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본인들이 풀 수는 없어. 우리 같은 사람이 뭐 삼재하는 게 큰 구슬에서 푸는 게 아니라 정말 운이 들어온 사람들은 삼재를 풀고 운까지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클 수가 있겠지만 적게 푸는 거예요, 삼재는. 그러니까 본인들은 절대 혼자 할 수 없어요. 문의하셔야 돼, 우리 같은 사람한테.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관심 있고 우리 지금 이렇게 느끼고 있는 시청자분들은 선생님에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럼 좀 금전 외에도 기대해 볼 만한 게 있을까요?
이분들 올해 재수 있는 일이 있대요.
재주 있는 일.
금전이라는 건 이분들은 문서로 많이 치고 들어왔어요. 올해 변화수의 문서.
오,
근데 이분들이 올해 문서 쪽으로 잘 잡으면 뭔가 금전적으로 나한테 크게 들어올 일이 있다. 만약에 정말 일억짜리 집을 사서 그게 삼억, 사억이 된다 하면 정말 큰 부를 누리는 거잖아. 돈 금전적인 게.
그렇죠. 예.
올해 문서로 재수 있는 일이 있대. 어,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
음, 야, 문서,
음, 네네. 문서 잡고 변화를 줘서 금전이 들어올 수 있는 재수 있는 일이 열려 있다 하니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유월, 유월부터, 음력 유월부터 시작을 해서 팔월, 구월도 괜찮아.
유월.
빨간 깃발 아무나 안 줘.
음. 그러니까요.
어.
오, 빨간 신령님께서.
네. 근데 그 정도로 이분들 기운 자체가 좋기 때문에 삼재를 활용하라고는 잘 말씀 안 드려요.
네.
네.
처음 들어봤는 저도, 예.
네. 근데 이분들한테는 복삼재, 재수삼재다 일어서서 금전적인 걸로 채워줄 일이 있다 이러셔. 네.
음, 요. 어, 왜냐면은 정말 삼재는 그만큼 뭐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을 정도로 조심해야 되는 건데, 그렇게 크게 조심해야 될 게 있는 만큼 선생님 말씀처럼 또 정말 크게 좋은 게 있는 거네요.
음. 맞아요. 음. 삼재 벌어서 정말 평생 먹고 사는 사람도 있대요. 네.
오.
그런 것처럼 이분들한테는 꼭 굳이 피해갈 수 없으면 우리가 부딪히라고 하잖아요.
네.
그것처럼 내 재수 기운을 조금 높여, 높여서 가면 좋을 것 같아.
어, 그렇, 네.
올해는.
또 그리고 하반기에 그래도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이분들도 어, 재밌게는 살았잖아요.
네.
주위에 사람이 많아요. 사람은 뭐 다 좋은 사람만 있으면 좋겠지만 나한테 또 해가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괜히 구설수 오를 수 있고요. 구설수 조심하라 그래. 이분들은 크게 사고수도 보이진 않아요. 하반기로 갈수록 사람 때문에 구설수, 이성의 구설수, 남자한테는 여자, 여자에 대한 남, 여자한테 남자에 대한 그 구설수 조심해야 되고, 이분들은 올해 뭔가 상문이 보여.
음.
상문.
상문, 음.
음, 상문 조심해라. 상가집 갈 일 있으면 내 가족이 상을 치를 일도 있고 남의 상에 갔다 오더라도 비방은 꼭 해라 하시네요.
아, 좀 상문을 많이 탈 수 있는 거네요.
네.
하반기에.
왜냐하면 이렇게 삼재의 기운을 이렇게 갖고 있는 사람들은 상가집 같은 데나 누구 아픈데 병원 같은 데 영안실 같은 데 갔다 오면 그 기운을 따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상문 조심해라, 상가집 조심해라 이러는 거야.
음.
안 좋을 때는 굳이 내가 나쁜 데 가서 그 기운 붙어올 이유가 없잖아.
맞습니다.
음,
왜냐면 또 막 이렇게 선생님께서 강조해 주시는 만큼 뭐 피할 거는 피하고 막을 거는 막고 가면은 손해를 안 보는 거잖아요.
음. 그럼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조금 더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지만 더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이분들 올해 문서 쪽으로 기운 좋다고 했잖아요. 문서 뭐 계획하고 있는 거 있으면 하세요. 땅도 괜찮아요. 내가 뭔가 사인을 할 수 있는, 작성할 수 있는 그런 문서거든요.
음.
꼭 집이 아니어도 돼요. 그런 문서 잡을 일 있으면 올해 꼭 변화를 주셔서 부를 이루, 이루셨으면 좋겠어.
어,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